다니엘446l후엠아이 2023년 1월 19일. 저는 내일 저희 시어머니 나오미를 방문하러 가려고 음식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런데 집 뒤에 공사를 하고 있으니 여러 가지로 신경 쓰이고 바쁩니다. 마음이 분주합니다. 그런데 점심을 먹으며 우리 작은 아이 보배가 저희한테 무엇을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엄마 아빠 다 못 알아들었다고 하니 화를 냈습니다. 그래서 왜 화를 내며 말하느냐고 했더니 내가 몇 번을 설명했는데 왜 못 알아듣느냐는 것이었습니다. 그럴 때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자기 자신을 봅시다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. 그 아이가 그런 모습을 보일 때 그 모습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? 바로 제 모습이지요. 배우자의 모습이고요. 주님, 오늘도 우리 아이를 통하여서 저의 모습을 바라봅니다. 주님, 예수 심장 높여주셔서 저에게 저런 쓴뿌리가 뽑혀지도록 주님, 성령님 늘 저와 저의 입의 말과 생각들을 지켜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